보면 1년, 6개월에서 1년은 걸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도 경험적으로 해보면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서 내가 내야 될지부터 모릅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도 SCI나 SCI Expanded나 이렇게 Scopus가 조금 그래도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국내 학술지 정도로. 근데 SCI Expanded나 SCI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큰 어려움이 굉장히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야 되는지부터, 또는 어디 어디 학교에서 짚어줬다 치더라도 그럼 cover letter는 어떻게 쓰고 어디다가 contact을 하고 어떻게 올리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그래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Expanded와 SCI가 있는 거고 Scopus가 있는 거고 impact factor에 따라 다른 건데, 대부분 굉장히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우리가 2.0 이상만 돼도 굉장히 우수한 논문입니다, 보면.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저널을 찾는 것부터 못 찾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어디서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 찾는 것도 이제 아까 이런데 웹사이트에서 찾는 거니까 좀 알려주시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작성을 해서 우리가 해보면은 아까 cover letter 작성하는 것부터 어려워요. 이게 보면 이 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 어떤 분야에 어떤 어떤 저널이 있다라는 거를 좀 list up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어디를 내겠다라는 건 그냥 단순히 아, 내가 여기 마음에 들어서 내면 안 됩니다. 기존에 통과된 논문들을 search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자 하는 주제에 비스무리한 논문들이 통과된 것들이 있는데 내야 됩니다. SCI 100%. 그래야 받아주는 거지. 그렇지 않고 내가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그냥, 그러니까 페이지마다 주로 선호하는 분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통과된 주제로 내야 되는 거지. 안 그러면 그 뭡니까? 본격적인 심사 가기 전에, referee 가기 전에 그 전서부터 이제 탈락이 돼버립니다. 기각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커버 레터 쓰는 것도 이렇게 <clears throat> 요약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안에 내용은 이제 contribution이 있어야 됩니다. 기존 선행연구와 달리 우리 논문의 기여도가 뭔지가 명확히 들어가야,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간사격들이 봐요, 먼저. 그리고 이 학회지 틀에 기본적으로 맞게 작성이 돼 있는가부터 보거든요, 형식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먼저 잘 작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커버 레터를 작성하고, 참고문헌이나 이런 것들 아까 APA 방식으로 인용하는 거 정말 꼼꼼하게 봅니다, 이런 데는. 그리고 이제 그림이나 표도 그 형식에 맞게 잘 해야 되고, 특히 중요한 건 영어입니다. 영어. 뭐니 뭐니 해도 단어 하나하나가 이 구사하는 영어가 원어민들이 쓰는 거와 영어를 오래, 그리고 학술지, 해외 학술지에 오래 냈던 분들하고는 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처음 해보시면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이런 고객들이 오면 반드시 그 분야의 해외 학회지에 경험이 있는 박사님이나 교수님들이 이렇게 지도를 하도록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저널별로 투고받는 선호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규정도 꼼꼼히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심의하는 에디터들이 이제 거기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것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한국 학진에서 한국연구재단에서 그 등재지, 등재 후보지가 바뀌듯이 매년 바뀌듯이 이런 것들도 조금씩 바뀝니다. 그래서 아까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제 SJR이나 임팩트 팩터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list up 하고 그 다음에 커버 레터 작성을 하고, 참고문헌도 이제 이 규정대로 명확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도 어떤 이런 해상도까지도 규정이 돼 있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꼼꼼히 읽으셔갖고 잘 맞춰야 되는 거고요. 교정, 영어 교정은 그러니까 쓰셔가지고 혼자 하시더라도 특히 이 학생들은 대부분 영어에 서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반드시 이제 원어민 박사님이랄지 해외에서 오래 하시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검수를 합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파일들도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림이랄지 보충자료랄지 뭐 이런 절차로 이제 이 리뷰가 이런 절차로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해보면 Scopus는 대부분 좀 빨리빨리 잘 됩니다. 근데 SCI E도 천차만별이지만 SCI도 굉장히 천차만별이어서, 근데 대부분은 최소 한 6개월은 걸립니다. 최소 6개월 내외 걸립니다. 그리고 투고하는 것도 거의 요즘에 시스템에서 업로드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공동으로 이렇게 그 공동저자나 교신저자로 하실 때는 반드시 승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저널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형식, 그러니까 본격적인 referee들한테 리뷰를 받기 전에 이 그 저널에 맞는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갖춰졌는가 먼저 심의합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단계에서 많이 이제 거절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내보시는 것이 유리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들을 갖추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메일로 주고받고 하게 됩니다. 메일로 주고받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referee들이 이렇게 지적사항 준 거에 대해서 최대한 이렇게 꼼꼼하게 고쳐서 이제 내는데, 이제 그 아까 보안 자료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부록이랄지 그런 것들도 같이 변경됐으면 같이 제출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도 걸립니다. 빠른 거는 3, 4개월, 또 좀 오래 걸리는 건 1년도 걸리거든요. <clears throat> 저희가 이렇게 첨삭하는 샘플인데, 이렇게 이제 파일 관리도 할 때 아까 단계별로 좀 이렇게 폴더를 지정해서 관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찾기도 좋고요. 한번 SCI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수월합니다. 훨씬 요령이 생겨가지고. <clears throat> 시간이 최대한 좀 빨리 끝내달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최대한 좀 스피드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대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기탄 없이.